아, <목소리가> 고이 어, 그 치료 안나봐니 다음 집에 일행 간다 고 왔지? 그치? 무서워, 무서워. 어? 음, 고양이를 뜬장위에 올려놓고요. <목소리가> 그 연한, 연하고 약한 젤리가 조금 음. <목소리가> 문들어질 <문드러질> 겁니다 아마. <목소리가> 아저 어, 보세요. 눈에 샀나, 어, 아, 네. 내, 이거 눈에 고름이 잔나, 아예는. 이대로 되면 못 눈은 너무 못 탔겠다. 아니못겠고 안강증을 치료해야 되나? 엉망이라니까. 지금 이 누적이 떡이 돼가지고, 어제 비를 맞아가지고 얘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다니까, 지금 있는 애가. 얘가 지금 비를 맞아가지고 컨디션이 안 돼. 비를 고스란히 다 맞았대. 할아버지요7 0목은이 사람 어, 이 사람한테 어, 제가 미행을 해가지고 농장을 개우 지금 찾아 냈어요 근데 이 사람 내가 추적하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걸 봤는데 오토바이 타고 갔는데 지금 이 사람이 사람이 사라졌어요 농장은 지금 개와 다 품종견이고 품종고양이고 인터넷에 마구잡이로 어, 입양을 길에서 만나가, 받아가지고, 잘 키운다 해놓고, 이래 번식업을 하고 있어요, 번식업을. 고양이 뜬장. 여기, 여기. 어디? 응? 아우, 저런 음, 고양이를 뜬장 에 올려놓고요. 그 연한, 연하고 약한 젤리가, 조금 문들어질 겁니다, 아마. 다이 빠지고. 강아지가, 어, 개가 올라가도, 바디에 쓰는 슈퍼로 무도가 쓰는 쓴데 고양이가... 음. 그래서 약간 고양이가 올라가면 어떡했습니까? 지금은 거의 그 상태가 다안 좋습니다. 진드기 도 보이고... 어, 얘야, 어떡해... 쓰는... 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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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니도 이행 오는 줄 알고 응. 왔지? 아, 목걸이 채로안 나와. 니 좋은 집에 이행 간다 하고 왔지, 그치 무서워. 무서워. 어? 니 좋은, 니 좋은 하만 만난다고 왔는데, 나아데도 근데 여기 왔구나너도 여기 오는 줄 모르고 왔는데. 아, 무서워. 너무 떤다. 니도 이런 이런데 오는 줄 몰랐지? 아, 왜 거기 뒤지도 <laughs> 못할 때? 공원 님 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 왔어. 어떡해. 가자. 응? 여기 뭐 줄게물 마셔. 응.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물도 없었다, 어, 그치? 물 말라. 밥그릇이 다 턱으로 덮어가지고 물을 얼마만마시고 응? 아무것도 안 먹었을 거라. 뭐, 뭐, 개밥, 뭐, 아주 저격 사료 먹었는지는 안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고양이 뭐 제대로 먹었겠나. 아우, 애들 먹으려고 봐라. 한다, 한다. 여러분들, 이 개도 강아지도, 어, 누군가한테 사랑받던 가족 같은 존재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입양 보내신 분, 속았던 분, 보세요. 여러분들의 사랑받고 같이 자고 산책하던 강아지들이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 노출돼가지고, 어? 밥도, 물도 제대로 못 먹고, 지금 이 하루하루 버티고 있어요. 소유자들, 얼른 내 고양이다, 내 강아지다, 집으면오셔서 얼른 데려가세요, 여러분들. 얼른 데려가셔야 돼. 이, 이게 지금, 어? 애들이 사는 환경이, 이, 이게 말이 됩니까? 얼른, 현장에 오셔가지고, 우리 강아지, 우리 가족, 다시 데리고가세요이 뭡니까, 이거, 응? 어? 우리 팀장님, 일단 고발조치 할거죠 구청 이름으로? 상황을 또그 사람 얘기 들어봐야겠죠. 아니죠. 들어볼 필요가 없는거죠이 이건 학계 장치잖아요 우선 그런 얘기도 들어보고. 뭘 들어봐야? 안 들어보고. 뭘 들어봐야? 발급 많이, 공원하고는안 사와야. 싸워. 가도 연락이 안 된다, 이러면, 징역경이 해주세요. 동물병원을 다 데려가 주셔야 돼. 지금 팀장님은, 네. 가, 데리고 갈수 있는 애들 개체서 파악해가지고 하셔야 돼. 예. 음, 고양이, 한 달에, 이병을 보냈는데, 고양이 죽었다고 해서, 아, 고향이... 아 그거, 그거는, 네. 지가, 네. 그래 네. 그런 경우는 처음 봤어요. 고양이를 입양해 네. 왔는데, 네. 그 멀쩡하게 잘 먹다가 안 예. 먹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 길고양이 밥을 주러가 다니고 나이 왔는데, 그런데 저녁에 이고 밥을 주는데 들어와 오, 오, 보니까 오. 죽었더라고. 저 나갈 때 예. 줄어 네기고 나갔대요. 예. 고양이가 어디서 있었는데 여기 있었잖아요. 아니 여기 여기 있었잖아요. 여, 여기 아니고 그건... 고양이들 많대. 그래도라고 하더 고양이들 또 아, 어떻게. 어디에... 이게... 아못 들어갔죠. 밖에서 보이대 고양이가 강아지하고 싸워가지고 개인들이 이 버리는 거 그런 것들 이제 가서 갖고 올니요 아, 맨날 하셨잖아요. 아잘 키웠어요. 잘 키웠는데 지금 저 강아지, 고양이들은 다 똑같은 식법에저잘 키우고 있는 겁니까? 누가 보더라도 저기 지금 비닐하우스 다 찢어지고 물 하나 들어가나 제대로 없는 저 애들 주위에 노출되고 비비 비 맞으면 비다 노출되는 게 고양이, 강아지 저렇게 주는게 방치의에 대해서 인정하시죠? 저렇게 두는 게. 인정하시죠? 지금, 관방 공무원도 오셨잖아요. 옛날에 가태도 막고 그랬다, 아닙니까? 네, 벌, 벌금 냈어요. 벌금 냈잖아요. 네, 네. 이것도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대하고 강아지, 이 구청 오셨으니까, 경찰 입회해서소모적으로 이동해가지고, 예. 지도사, 아니에요. 선생님은 에이. 지금, 어, 동물 보호법에, 최근에 다들 대상자예요. 학대의미로, 방치의미로요 강아지가 한, 열, 한, 백 마리? 열, 대 마리? 고양이, 고양이도 한, 열두 마리인가? 그러면, 청하가면 한 서른 마리 정도 된다고. 안 아프다고? 안 아프다고? 안 아프다고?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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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프다고? 어떡해. 여기까 보세요. 여기 그게 안 아프다고요. 이 상태가... 이거, 이거. 당장 좀 보세요. 이거 보세요. 눈에고름이 장난 아니... 네아이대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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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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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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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가 거 아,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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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수다, 잘봤아브리티시 쇼테어 안 나왔어. 어. 한 마리 남아있잖아. 그니걔가해 응. 얘기해봐요, 얘기해봐, 얘기해. 일단은 무조건 절기주면안 됩니다. 모든 강아지 고양이 다뺄 거예요. 저쪼개만강안 들어가. 안들가이들가안가안 들어가. 는 자, 체크하세요. 아우, 리 여자 주문가 한 분이, 저 오면 힘든데. 아우, 종을 모르니까. 저도 털이 부슬났네. 아이고, 도 목줄이 있네. 목줄에 전화번호 같은 게 없나? 응? 몸줄이 있네, 몸줄. 어? 아 얘도 불안해한다. 아유. 불안해 한다 괜찮아 그래. 아, 어쩐지 많이 불안해 하더라 기봐 아니야 작게 도작아요 어제 왔단다 어제 왔어 그래 어유, 어 그러니까 아, 어쩐지 어. 아, 한 마리 더

응? 얘가 보도콜리가 얘가 보도콜리이 효과 아 철이 흙하고 떡이 돼가지고 진흙에 큰 뜻이 아니에요 안기도 걸릴 수 있고 아그다 사랑받던 강아지들도 있던데 어어어얼 달마 씨맞아그아 잘하고 있어. 구석구석 다봐져 있어. 이 케이지를 세로로, 세로로 하세요, 세로로. 네, 해서, 오, 세로. 아니, 케이지를 세로, 세로. 세로, 케이지 세로로 세로 세로하고, 웅덩이 버터. 그렇게. 응대 이 버터. 그렇게 넣어야지. 하나 빠져주시고 바퀴 던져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웅덩이 버터. 웅덩이 버터. 들어가. 또 있어요? 잘했어요. 아까 그에 거 맞죠? 아우, 유인했구나. 다행이다. 이제. 지금 다 뺐잖아. 요 제가 한 번만. 한, 아, 5분도 안 걸려. 요한 아, 네. 바퀴만 돌아보, 게요 아니, 한 바퀴만 마지막으로. 그래 깔끔하게 깔끔하또 아, 다시 안 올게요. 됐어. 됐어. 아, 아니, 강아지가 한 마리 살아있고, 애, 고양이 한 마리 죽고있어요 렉돌. 사체. 꼭뭐 주세요. 저 안에 남았 나와놨어. 사체 주셔야 돼. 네, 들고 오다가, 그냥 줄서 있어요. 응? 응. 서핑무스는 없어요, 안에. 다 뒤져봤는데, 도돌한 마리만 주고 있고, 강아지 한 마리는 지금 저, 외벽에, 골발 짚고 있고, 서핑무스는 여기 없어요. 저번다 뒤져봤거든요. 어깨까지 요, 개체수소, 랭, 네. 랭, 랭, 시키세요. 어머, 우리 저, 진짜, 랭, 시키세여 어, 어디 있었지?